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또 매일 성경 말씀 이어서 보겠습니다. 구 장 이어서 어제 말씀과 함께 이어서 봅니다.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하며 우리의 삶의 태도를 점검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기브온 주민들, 또 주민의 맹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의 맹세가 이루어지는 어제 본문을 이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성경에 나오는 맹세는 두 가지의 맹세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맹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사람의 이름으로 자기의 이름을 걸고 하는 맹세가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 자신의 이름을 걸고 하는 맹세는 큰 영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맹세도 또 두 가지가 나눠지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걸고 하는 맹세가 있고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는 맹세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는 본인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얘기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브온 주민들과 맞은, 맺은 맹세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좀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두 절은 기브온의 정체가 탄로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기브온 족속의 문제를 이제 다 탄로가 났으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거짓말로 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라는 해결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그 이후에 기브온 족속이 어떻게 살았더라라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모든 정체가 다 탄로난 기브온의 모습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은지라 라고 나옵니다. 자, 사흘이란 얘기는 여기서 이제 걸어서 걸어서 한 삼 일 정도 되는 길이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근데 당시는 이 거리가 이웃 간의 거리, 이웃 주민과의 거리 정도로 생각이 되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자신들이 어, 속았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왜 속았습니까? 어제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들이 이제 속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거짓말이 다 탄로가 납니다. 자, 성경에 보니까 성경에는 거짓말에 관한 이야기가 여러 곳에 등장을 합니다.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선악과 사건일 겁니다. 뱀이 하와에게 거짓말을 해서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게 만든 사건입니다. 자, 이게 우리가 기브온 족속들이 했던 이야기가 우리가 이들이 했다고 해서 거짓말이 모두 다 맞다, 뭐 하얀 거짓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것이 좋다. 성경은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거기에 초점을 두시면 안 됩니다. 거짓말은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됩니까? 사탄에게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깨닫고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십칠 절에 나오는 지역들을 보니까 여러분들 여기 기브온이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기브온은 지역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기 쭉 보다 보면 어제 본문에는 히위라고 하는데 히위는 족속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에 있는 주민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브온 지역에 있는 히위 족속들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좀 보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이 거짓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히위 족속에게 나타난 일들입니다. 창세기 삼십삼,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면은 여러분들 다나의, 아 죄송합니다. 디나의 강간 사건이 있습니다. 디나의 강간 사건. 이 강간 사건이 왜 시작이 됩니까?
하몰의 아들 세겜이 어 이제 디나를 보고 마음에 끌려서 적법한 절차가 아니라 어 겁탈을 해서 얻으려고 했습니다. 어, 하지만 이 일을 갖다가 보고서 그의 오빠 시므온과 레위가 어떻게 합니까? 할례를 받는 조건으로 우리의 동생을 주겠다라고 얘기하고 그들에게 할례를 받게 한 다음에 그들이 누워있을 때, 누워있을 때 쳐들어가서 그들을 죽이는 일이 벌어집니다. 자, 이게 어떤 일이 시작됩니까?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거짓말로 인하여 이 일이 시작되고 이 일로 인하여 아주 복잡하게 관계가 엮여지고 아버지로부터 저주를 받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자, 이 일이 대략 언제적 일이냐? 지금 우리 본문을 중심으로 했을 때 오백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이 일을 제가 언급하는 이유가 뭐냐면 오백 년이 흐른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짓말로 다시 되갚음을 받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거짓말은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반드시 다시 나에게 돌아와서 도리어 내가 그 거짓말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있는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를 심는 사람은 기도의 열매를 거둡니다. 아멘. 물질을 심는 사람은 물질의 축복을 거둡니다. 거짓말을 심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거짓말로 되갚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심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거짓말로 거두게 됩니다. 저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수시로 이런 기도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 말씀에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우리가 아이들을 키울 때 다른 건 몰라도 우리 부모들이 언제 아이들을 가장 많이 혼낼까요? 거짓말할 때 아이들을 가장 많이 혼내요. 그럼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많이 채찍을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좀 깨닫게 하실까요? 사실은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거짓말할 때예요. 거짓말. 하나님 앞에 거짓말할 때, 주변 사람들한테 거짓말할 때. 거짓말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들통나게 됩니다. 거짓말은 결국 들통나게 됩니다. 사기꾼들이 누구한테 사기를 제일 많이 당하나 봤더니 같은 사기꾼에게 가장 많이 사기를 당한다고 합니다. 거짓말을 심는 자는 거짓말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삶이 정결하고 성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정직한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십니다. 정직한 인생, 성결한 인생, 그 시작이 어디에 있습니까? 거짓말을 버리는 것에서 출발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더 이상 거짓의 인생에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러한 결단을 하는 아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같이 살펴볼 내용은 기브온 족속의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거짓말이 다 밝혀졌어요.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라는 얘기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자, 잘못된 선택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는 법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신중하게 하고 어제 함께 나눈 것처럼 묻고 선택을 하지 않으면 반드시 뒤에 가서 후회를 하는 경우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들을 모두 진멸하라고 하셨습니다. 신명기서에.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살아남은 라합과 그의 가족과 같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들은 목숨을 담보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선택을 하고 이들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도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듣고 살기 위해서 모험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언약을 받아내게 됩니다. 자신들이 속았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할까 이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경우가 있어요. 잘못 선택을 했는데 이것들을 이제 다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들을 나를 속였다는 걸 알았으니까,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을 속였다는 걸 알았으니까 무효야, 무효. 이거 다 무효야. 너희들 우리 속였으니까 자, 다 일로 와. 다 죽자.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오늘 본 말씀은 어떻게 됐냐? 이 약속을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같이 우리 십팔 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지켜야만 했다라는 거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니라. 우리가 어렸을 때 어 뭐 하다가 장난치다가 뭐 하다가 친구들하고 할 때 너 맹세해? 맹세해? 뭐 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너 하나님 앞에 맹세해? 막 이런 얘기 하죠. 네, 어렸을 때는 못 모르고 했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함부로 맹세하지 마라. 함부로 맹세하지 마라. 자, 그 맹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사람으로부터 왔는지를 반드시 분별하고 우리가 깨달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는 오늘 여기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에 왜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에게는 그 맹세를 지킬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뭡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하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멘. 많은 말로 맹세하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내가 맹세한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 내가 이렇게 한다, 그런 거 다 소용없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낼 줄 믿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도 그들에게 맹세를 해서 그들을 건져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이 이후에 기브온 족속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라 하고, 그러니까 맹세를 지키지 않으면 그것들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올까 해서 이 맹세를 지켰다는 겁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실수로 어떤 맹세를 하게 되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뭐 가벼운 점심 약속이나 저녁 약속이나 뭐 이렇게 그냥 잠깐 스케줄을 조정해서 되는 일이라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비즈니스를 하시는데 잘못 계약을 맺은 거예요. 아, 이렇게 하다가는 우리 회사가 약간 손해를 볼 것 같아. 아, 내가 이거 실수를 했네. 그런데 내가 이것들을 또 깨자니 이거 어렵고 이럴 때 그런 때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럴 때. 자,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손해를 보더라도 그 약속을 지켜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지켜라. 레슨비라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레슨비라고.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을 지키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 그래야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도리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신학자 중에 아서 핑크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서 핑크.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이 본문에 지금 우리가 함께 나눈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았던 이 본문을 갖다가 주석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그의 행동들이 속았다. 이거 사실인 거죠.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명예로운 행동이었다라고 얘기해요. 어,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요 그 내용들을 캡처하면서 상당히 제 안에 은혜가 됐어요. 그래, 행동은 속은 게 맞아요. 행동성이 맞는데 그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행동했느냐는 명예롭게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성도가 무슨 뜻입니까? 성도. 거룩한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거룩한 길을 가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로열티가 뭔지 아십니까? 명예입니다. 아멘. 명예예요. 우리 명예를 지키는 거예요. 명예를. 명예를. 우리 목사님께서 어제도 저녁 집회 하시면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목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습니까? 이 얘기 하더라고요. 아니, 목사가 명예 빼면 뭘 삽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이 땅 가운데 살 때 어떤 금전적인 것들 많은 것들 있지만 여러분들 성도의 명예를 지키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렸을 때 자녀들과 했던 약속들이 생각났어요. 자녀들이 뭘 사달라고 그러면 잠깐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맨날 뭐라 그럽니까? 야, 다음에 사줄게, 다음에 사줄게. 그리고 돈이 없어서 안 돼, 지금. 이런 얘기를 많이 했죠. 근데 사실은 가만히 보니까 이게 맞는 게 아니더라고요. 사실 사주기 싫었던 건데, <laughs> 사주기 싫었던 건데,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부터는 뭐 저희는 자녀가 다 컸지만 우리 자녀를 키우는 분들이 있으면 뭘 사달라고 할 때, 야, 다음에 사줄게나 돈이 없어서 못 사, 이런 얘기보다는 이것은 지금 필요하지 않아. 이건 지금 필요한 게 아니야. 그래서 살, 살 필요가 없어. 아니면 돈은 함부로 쓰는 것이 아니야. 아이들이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사실을 얘기해 주는 것이 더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부로 약속하지 마십시오. 약속을 했다면 반드시 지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언약을, 또 여러분에게 주신 언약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명예롭게 삽시다. 명예롭게. 자, 마지막으로는 세 번째입니다. 종이 된 기브온 족속들의 모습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이 되었을 때 개인의 종이 아니라 너무 중요한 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에서 그 일을 돕는 종이 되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이 엄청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의 가장 핵심 키워드로 저는 이 부분을 좀 잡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기브온 사람들이 섬기던 가나안 신들은 어떤 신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면서 이들이 섬기던 신과는 완전히 이제 결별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에서 일을 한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거죠. 왜냐하면 이들이 살았던 가나안 신들은 어떠한 신입니까? 잔인한 신들이었어요. 그리고 음란한 신들이었어요. 이들이 드렸던 제사 중에서 인신제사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린 아이들을 불태워서 자신의 신들에게 드리는 거예요. 왜? 고귀하니까. 아직 때묻지 않았으니까. 그 어린아이들, 힘없는 어린아이들을 인신공양해서 드렸어요. 또 하나, 음란한 신들을 섬겼어요. 이들이 제사를 지낼 때는 항상 매춘부가 같이 있었고 동성애가 성행했습니다. 이런 잔인하고 음란한 문화를 기반으로 했던 가나안 족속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를 다 진멸하라, 죄에서 떠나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런 문화에서 살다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성전을 섬기는 그러한 일이 하게 된 거죠. 여러분, 이게 잘못된 걸까요? 잘된 일일까요? 잘된 일입니다. 신부는 종이 되었지만 그들이 하는 일은 생명을 얻는 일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시드니에서 사역할 때 일입니다.
집사님을 한번 만났는데 이 집사님이 이제 한국에서 자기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저한테 얘기해 주셨어요. 이분은 밤마다 여자들이 많이 모여있는 룸사롱에서 밤새 술을 마시고 새벽에 일어나면 이제 새벽에 사우나를 갔다가 회사에 출근을 하셨대요. 그리고 회사에서 잠깐 얼굴 한번 비치고 밤새 술을 마셨으니까 피곤하고 힘드니까 다시 사우나에 가서 오전 내내 좀 쉬다가 점심중에 회사에 와서 얼굴 한번 비치고 자기 또 이제 어 밖에 이제 그 비즈니스 또 관련해서 만나야 된다고 밖으로 또 나가서 잠깐 쉬시다가 또 저녁에 또 룸사롱에 가서 밤새 술을 마시고 이거를 갖다 몇십 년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하셨나 봤더니 그 유명한 영업 이사를 하셨어요. 세일즈 영업 이사를 하니까 한국은 다 접대 문화잖아요. 그러니까 밤새 접대하는 게 이분의 일인 거예요. 일. 그러다가 본인이 하루는 생각했답니다. 내가 이렇게 살다가 오래 못 살지. 내가 이렇게 살다가 곧 죽지. 그런데 한국의 아이엠에프가 딱 터진 겁니다. 아이엠에프가 터져서 회사가 쫄딱 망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게 된 거죠. 그러다가 주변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찌어찌 들어보니까 호주에 가면은 좀 더 뭐 이렇게 살 수 있다 해서 호주로 어렵게 이민을 결정한 거예요. 아이엠에프 딱 터져서. 그래서 처음에 와보니까 영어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이 막 있었죠. 안 하던 몸 쓰는 일을 하고 하니까 피곤하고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변의 지인이 뭘 했습니까? 전도를 한 거예요. 교회 한번 가자고. 다 이민 와서는 교회를 다닌다. 그래서 사람도 만날 겸 여차여차해서 이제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교회를 출석하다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은혜를 받고 드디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짜 크리스천이 되어져요. 이 자신의 인격을 온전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 다음부터 이분이 그 교회 선교부장을 하시더니 일 년에 한 번씩 선교를 다녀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목사님, 회사가 망해서 한국을 떠나 호주로 왔을 때는 앞이 캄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 호주에 보낸 것 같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되게 감동이 있었어요. 제 안에. 그렇구나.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구나. 저도 이민 목회, 뭐 이민, 이민 생활한 지 이십오 년이 넘어가고 이제 이민 목회도 한 지 좀 이제 근 이십 년이 돼가는데 이런 얘기를 제가 간혹 들어요. 간혹. 무슨 얘기냐? 제가 한국에 있었으면 교회를 안 다녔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호주에 와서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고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얘기를 제가 종종 듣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호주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저는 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호주에 왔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멜번 순복음교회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예수 잘 믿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다윗의 시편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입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자, 기브온 사람들에 관한 내용이 이런 거 아닙니까? 이후에 기브온 사람들은 성경에 자주 등장을 합니다. 열왕기상 삼 장이나 역대하 일 장에 보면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그 꿈에 나타나셔서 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느헤미야 삼 장에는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는 일에 기브온 사람들도 함께 와서 이 일을 도왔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브온 사람들이 결단을 하고 그들의, 그들이 자신의 신분을 종으로 낮췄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일을 하면서 이 일들이 훗날에 이루어진 겁니다. 현대시대에 그걸 결단한, 결단한 기브온 백성들이, 그들의 후손들이 이러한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쩔 때 실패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뭔가 망한 것 같고 잘 안 되는 것 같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즌이 어떤 시즌입니까? 씨 뿌리는 시즌입니다. 씨 뿌리는 시즌. 우리가 씨를 잘 뿌리면 이 씨 뿌린 자, 뿌리는 자가 있고요, 거두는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뿌리면 이 열매를 누가 얻을까요? 우리 자손들이 얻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얻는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의 결단으로 그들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일을 평생 계속 해왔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뿌리는 시즌에 우리가 잘 뿌리면 이 열매를 우리 자녀들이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인생을 새롭게 점검하길 원합니다. 기브온 사람들의 이 결단을 통해서 그들의 자손이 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우리 자손들이 복을 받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